광주광역시 서구 화정역 앞에 벤츠 매장 옆에 담양한양립스헤이르 전시관이 있습니다. 도시와 전원생활의 유쾌한 변화, 담양의 한양립스 헤이르 전시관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담양 한양 립스의 그 분양을 담당하고 있는 홍성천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은 담양에서 저희 그 한양건설에서 한양립스 헤이르라는 브랜드를 걸고 한양건설의 시공을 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전체가 487세대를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모형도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광주 상무지구에서 출발하시면 여기까지는 약 25분 불과 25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교통도 가깝고 가격도 워낙이 저렴한 상태. 광주 전남권에서 보면 가장 저렴한 근간에 이 정도의 아파트를 구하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절호의 기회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합니다. 위치는 담양읍 삼다리 91-1번지 일대에 위치하고 있고 양각지구 내 대림 이편한 세상 옆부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림 이편한 세상과 저희 한양 립스를 합치면 약 1000세대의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광주에서 광주 상무지구에서 25분 거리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평이 대지 후에 2023년도 신용등급 A 플러스인 한양건설에서 한양립스라는 브랜드를 시공을 합니다. 기다림마저도 설레었던 그 빛나는 곳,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선택, 담양 한양립스 헤이르를 저희들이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지상 15층 10개 동이며 29평형
12층으로 해가지고
지상 12층 10개 동이며 29평형 159세대, 34평형 328세대, 합의 487세대가 입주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평균 가격은 900에서 1000만 원이며 29평형 약 3억대, 34평형은 약 3억 4천만 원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은 업무 대행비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광주에 비해서 1억 내지 2억이 저렴합니다. 34평형으로 저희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네.
34평형은 328세대가 됩니다. 들어오셔서 좌측에 보시면 화장실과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쭉 오시면서 우측으로는 작은 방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하나 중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작은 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 보시면 팬트리입니다. 팬트리가 34평형에 여기에 자랑할 수 있는 게, 요거는 주로 바깥에서 운동하시고 나온 이제 그런 팬트리인데요. 팬트리가 두 개나 됩니다. 우선 하나 보여드리고, 원래 이쪽 위치가 알파룸이지만 알파룸을 없애고 이렇게 팬트리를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한번 쭉 들어가시면 팬트리가 상당히 넓습니다.
제일 넓네요.
네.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우리가 메인 가족관이 있는 공간입니다. 거실. 주방이 있고 주방 좌측에 또 예비 주방이 또 있고요. 네, 지금 안방입니다. 안방에 베란다가 되어 있고요. 여기 34평형 중에서 자랑할 만한 것이 우리가 여기 드레스룸이 있는데 상당히 넓습니다. 예, 우측에 화장실이랑 욕조 있고요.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상품을 봤지만 여기는 저야말로 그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확장비가 약 3천에서 3,500만 원이 드는데 확장비는 저희들이 무상으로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이 상당히 돈이 절감이 됩니다. 네, 여기는 처음에 들어오셨던 곳인데 신발장이 되겠습니다. 신발장이 좌측하고 우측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발장이 좌측과 우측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형 159세대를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좌우측은 이렇게 신발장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좌측에 화장실, 욕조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작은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예, 가운데는 이제 가벽으로 일단 설치를 할 겁니다. 작은 방 하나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29평형이 상당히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34평형하고 비교를 하면 아무래도 5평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팬트리는 요거 하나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기는 주방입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 확장형을 있기 때문에 확장형 비용은 회사에서 무상으로 시공을 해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이 있고요, 침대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물론 여기에 세팅되어 있는 것은 나중에 입주하실 때 없는 걸로 보셔야 되고요.
발코니. 네.
예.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화장대, 우측에 욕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칼라 면에서나 배치 면에서나 볼 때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잘 보셨습니까? 예. 저희 모델하우스 위치는 상무대로 1023번지인데요. 지하철 화정역 아시죠? 화정역에 보시면 벤츠 매장이 있습니다. 벤츠 매장 바로 옆에 저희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지금은 유튜브 촬영을 해서 유튜브를 관심 있게 보아주시고, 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010-3600-5540 6번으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저희들은 준비를 해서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만은 2024년 1월 5일부터 모델하우스를 정식적으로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충분히 상담을 해드리고 궁금한 사항을 해소토록 하겠습니다. 네.